안녕하세요. qt 나누는 목사 안상렬입니다. 매일 아침에 일어나 가장 먼저 주님 사랑합니다 하고 사랑 고백을 하다 보니까 경상도 사나이의 입술에도 사랑 고백이 한결 수월합니다. 함께 qt 나누는 큐나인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렇게 오늘도 주님 안에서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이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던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 눈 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낮은 데로 임하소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김칫국 마신 적 있으신가요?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떡을 먹을 때 목이 메이지 않도록 동치미 국물을 음료수처럼 함께 먹곤 했는데 옆집에서 떡을 하면 우리 집에도 당연히 떡을 갖다 주겠지 하고 지레짐작하면서 김칫국을 미리 준비해 마시는 모습을 생각해보면 참 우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처럼 상대방은 뭔가 해줄 생각도 없는데 혼자 지레짐작으로 은근히 바라거나 착각하는 경우를 두고 김칫국을 마신다 라고 말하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렇게 김칫국을 마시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주님과 제자들은 정치 종교의 중심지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대부분은 갈릴리 어부들이어서 기적의 주인공이신 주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에 매우 들떠 있습니다. 이런 제자들에게 주님께서는 팩트 폭격, 팩폭을 날리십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완전 자신들의 기도와는 정반대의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에 대한 제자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세베대의 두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은 자신들의 어머니까지 대동해서 주님께 가장 높은 두 자리를 요구합니다.
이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이 소리를 들은 나머지 제자들도 가관입니다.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주님과 제자들은 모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생각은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아니, 다른 정도가 아니라 정반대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버려 모두를 살리러 가시는데 제자들은 모두를 버려서라도 나만 잘 되면 된다는 생각입니다. 제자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갔다면 오늘 우리는 우리가 다니는 각자의 교회로 올라갑니다. 저마다 교회에 갈 때 소원과 문제를 가지고 갑니다. 소원이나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잘못된 건 아닙니다만 내 소원, 나의 문제, 나만 괜찮으면 된다는 식으로 섬김만 받으려고 주님께 나아가는 것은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할 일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주님과의 삼 년 반의 생활을 통해 이제는 더 이상 섬김을 받기만 하는 작은 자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 섬김의 도를 실천하는 주님의 큰 자가 되어야 했던 제자들이었지만 그들은 여전히 더 관심받고 사랑받고 섬김을 받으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얼굴은 어린아이에게 향하고 주님의 마음은 낮은 데로 흐르기에 세상의 큰 자가 되고자 했던 제자들을 등지시고 낮고 천한 소경거지 바디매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때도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도 작은 자들을 고쳐주십니다. 주님께서는 낮은 데로 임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약할 때 강함 되시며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 분이시며 죽으심으로 많은 열매를 맺으신 분이시며 십자가의 고난으로 부활의 영광에 이르신 분이십니다. 주님처럼 섬기는 자가 되고 바디매오처럼 낮은 자가 되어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을 함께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